오늘은 장어 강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를 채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를 썰어주세요. 장어는 키친타올을 이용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장어를 사 센티미터 크기로 썰어주세요. 썰어둔 장어를 그릇에 넣어주세요. 밀가루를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. 장어를 넣고 노릇하게 삼 분 정도 튀겨주세요. 골고루 노릇하게 튀겨주세요. 장어 튀김을 꺼낸 후 기름 온도를 높여주세요. 튀긴 장어를 넣고 한 번 더 튀겨주세요. 노릇한 색깔이 올라오면 꺼내 식혀주세요. 다진 마늘 일 티, 미림 일 티를 넣고 볶아주세요. 물 이 티, 식초 일 티, 진간장 일 티, 올리고당 일 티, 설탕 일 티, 고추장 이 티, 후추가루 영 점 오 티를 넣고 골고루 저어주세요. 양파채를 넣어주세요. 썰어둔 청양고추도 넣어주세요.
튀긴 장어를 넣고 양념장을 골고루 묻혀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